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7월 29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8장 20절에서 19장 10절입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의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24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7월 29일 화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18장 20절에서 19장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또 다른 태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제는 바벨론 체제를 유지했고 기생했던 이들의 애통이었다면 오늘 본문은 그 몰락에 대해 기뻐하는 이들의 관점을 소개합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과는 뚜렷한 대조를 이룹니다. 먼저 18장 20절에서 24절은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하늘의 기쁨입니다. 20절은 땅의 슬픔과 정반대되는 하늘의 반응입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라는 명령입니다. 이는 성도들에게 행한 피해 박해를 하나님이 심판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은 단순한 보복을 넘어서 하나님의 공의가 마침내 실현되었다는 하나님의 신원하심입니다. 이 신원하심은 구약의 오랜 약속이었고 구약에서 계속되는 울림이었습니다. 21절에서 24절, 천사가 큰 맷돌을 바다에 던지듯 바벨론이 영원히 사라질 것이라 선포합니다. 6번이나 반복되는 다시는 보이지 않겠다, 다시는 들리지 않겠다라는 대꾸 형식은 완전한 멸절의 강조이고 과거의 영광과 번성은 회복될 수 없다는 하나님의 단호한 선언이기도 합니다. 그것들은 바벨론이 자랑하는 문명이라 할 수 있었던 상업과 예술, 일상과 결혼의 기쁨들입니다. 이를 표현하는 단어들이 22절부터 24절까지 이어집니다. 이러한 번영과 기쁨은 속임수일 뿐이고 그 속임수에 저항한 이들은 피 흘리게 했다라는 것이 바벨론의 완악함이고 죄악이었습니다. 바벨론이 주는 문화의 화려함과 일상의 기쁨은 연기처럼 사라지겠지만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새로운 기쁨이 등장합니다. 19장은 그 기쁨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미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에서 우리는 미리 보기처럼 이 소망의 끝을 이미 보았습니다. 19장이 4장과 5장 구별되는 점이 있다면 바벨론의 멸망이라는 맥락에서 다시 언급되고 있다는 겁니다.
19장 1절에서 5절, 하늘에서 울려 퍼지는 네 번의 할렐루야로 시작됩니다. 신약 전체에서 할렐루야라는 단어가 등장한 유일한 곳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는 이제 익숙한 구약의 오마주를 다시 만나게 되는데 이번에는 시편에서 쏟아지는 할렐루야 시들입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이제 이 할렐루야는 하늘에서 먼저 울려 퍼진다는 겁니다. 이는 마지막 피날레이고 궁극의 노래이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바벨론의 멸망이 단순한 파괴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과 공의, 심판과 진리를 드러내는 사건임을 찬양하는 겁니다. 19장 1절에서 6절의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구원하심과 능력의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겁니다. 음녀 바벨론을 심판하셔서 순교자들의 피를 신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24장로, 네 생물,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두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찬양하라는 것이 이 메시지의 의미일 겁니다. 6절부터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 장면이 등장합니다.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인 교회의 결합은 요한계시록 전체를 관통하는 궁극적 소망의 완성입니다. 바빌론이 주었던 잔치와 비교할 수 없는 잔치가 여기 있습니다. 7절 하반절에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라는 표현은 교회가 고난과 정결함을 통과하며 준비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선다는 종말론적 기대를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9절과 10절은 말씀을 전하는 천사에게 경배하려는 요한을 꾸짖으며 오직 하나님만 경배할 대상임을 명확히 합니다. 오늘 본문은 부서진 도성에서 펼쳐지는 하늘의 잔치라 할 수 있습니다. 슬픔과 통곡으로 가득했던 땅의 도시가 무너졌습니다. 화려하고 번성하던 그곳은 연기 속으로 사라지고 오직 불길만 흔적을 남깁니다. 그러나 그 잿더미 위에서 들리는 뜻밖의 소리, 하늘의 할렐루야는 우리를 멈추게 합니다. 왜 무너짐 위에서 찬양이 울려 퍼질까요? 그 바벨론이 무너졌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었고 더 이상 거짓이 승리하지 않는 시대가 도래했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찬양할 수 있습니다. 비록 우리의 싸움은 여전하지만 하늘의 찬양을 들을 수 있는 이들이 마지막 이야기를 아는 성도들입니다. 종말의 이야기를 교회에 들려주는 계시록의 의도가 그것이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이야기를 알고 있는, 믿고 있는 이들은 이곳에서 찬양할 수 있는 이들입니다. 여전히 전능하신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라고 믿는 그 믿음, 하나님이 지금도 통치하신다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하늘의 찬양에 화답하며 땅에서 찬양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무엇보다 하늘에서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열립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교회, 고난과 정결로 준비된 성도들이 영원한 연합의 기쁨으로 들어가는 장면입니다. 세상은 바빌론을 위해 잔치를 베풀었지만 하늘은 어린 양을 위한 잔치를 엽니다. 이것이 신자의 소망이며 고난 중에도 우리를 버티게 하는 종말의 확신입니다.
바벨론의 무너짐은 세상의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열리는 시작입니다. 세상의 광채에 눈을 빼앗기지 말고 다가올 잔치를 소망하며 오늘을 준비합시다. 그날 우리는 어린 양과 함께 기쁨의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의 마지막 이야기가 애통이 아니라 기쁨이고 찬양이고 잔치이기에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의 현실에 여전히 애통과 슬픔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는 마지막 이야기를 아는 이들이 아닙니까? 그 앎이 삶 속에서 찬양하는 삶으로 나타나게 해주시고 정결한 신부의 삶으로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